어쨌든 이런 황당한 정신세계를 가진 사람이 국사편찬위원회 위원장을 지냈다. 이제 일본으로부터 들여온 청구권 자금이 어떤 식으로 사용되었는지 간단하게 살펴볼 건데요. 이 청구권 자금은 한일 기본조약, 즉 대한민국과 일본국 간의 기본 관계에 관한 조약 체결됨으로써 어, 부속적으로 따라온 협정이 있기 때문에 존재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첫 번째로 청구권 및 경제협력에 관한 협정, 어, 두 번째는 제일 한국인의 법적 지위 및 대우에 관한 협정, 세 번째는 한일어업협정, 네 번째는 이 문화재 및 문화협력에 관한 협정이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한일 간의 관계가 발돋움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었고요. 이 청구권 자금이 들어와서 사용되었습니다. 청구권 자금 사용 부문별 구성해서 이렇게 정리를 잘 해놨는데요. 총 오억 달러고요. 무상이 삼억, 그리고 유상이 이억입니다. 이것들이 이제 사회 간접 자본이나 관공업, 농림업, 자본재, 원자재 이런 식으로 예, 사용이 되었고요. 자금 이제 사용 총액인데요. 자, 무상과 예, 유상으로 또 나뉘어 있습니다. 이제 원자재, 자본재에서 사회 간접 관공업, 예, 농림업 이 이제 유상 자금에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관공업 부문이고요. 첫 번째가 포항종합제철공장 건설이라고 되어 있죠. 바로 현재 포스텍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음, 이 제철 공장이 지어짐으로써 어, 우리나라가 중화공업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과학기술 개발 부문에서도 무상자금이 이렇게 사용되었는데요. 어, 학교 실험 실습 많이 사용됐죠. 그리고 뭐 해양 실습선 상당한 퍼센테이지를 차지하고요. 어, 교육용 의료기기, 서울대 부속병원, 예, 의료시설 등 있고요. 어, 기상예보, 과학기술, 원자력, 어, 그리고 천문대 등등 해가지고 예, 다양한 분야에 또 이 자금이 사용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회 간접자본 확충을 했는데요. 뭐 소양강댐이나 경부고속도로 여러 가지 건설 관련해서, 그리고 이제 발전소도 있죠. 그리고 여기 다양한 뭐 댐도 있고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대한민국 국민이 예, 기본적으로 예, 누릴 수 있는 이런 사회 간접 자본의 시스템을 확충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청구권이라는 거는 예, 동남아에도 어, 네 개 나라가 어, 일본으로부터 받은 예가 있는데요. 필리핀이나 베트남, 어, 미얀마, 인도네시아 이런 나라들도 어, 나름 뭐 사회 간접 자본에도 어, 투자를 했지만 어, 일부 부유층들의 숙박시설, 호텔이죠. 아니면은 백화점 같은 것을 지으면서 또 이 기간에 맞게 제대로 건설이 되지 않아 가지고 어, 국민들이 그것을 예, 누리는 어, 적어지게 되었죠. 하지만 대한민국은 예, 이렇게 철저히 계획을 세워가지고 어, 이 자금을 유용하지 않고 어, 적확한 곳에 예, 사용함으로써 이 혜택을 어, 당시 예, 국민들 그리고 오늘날 우리 모든 대한국민이 예, 누릴 수 있게 된 예, 계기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육삼 사태를 저지른 사람들이요, 이 육삼 동지회라는 것을 만들어서 예, 지금도 그 당시 박정희 정권에 항쟁한 그 정신을 예, 계승하자고 예, 외치고 있습니다. 어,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런 활동을 하고 있을까? 어, 오늘날 대한민국이 발전할 수 이 계기가 바로 어, 한일 간의 기본 조약이 맺어지게 되고 또 청구권 자금이 들여옴으로써 어, 마련된 것인데, 어, 그 당시 젊은 그 이 박정희 대통령이 뭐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 뭐 나라를 팔아먹는다 라는 식으로 들고 일어났다고 치더라도 시간이 흘러서 지금 모든 국민이 혜택을 누리고 있는 이 마당에 도대체 어떤 이런 정신이 온당하기에, 과연 대한민국 어, 현재 사회에 어떤 의미를 가지기에 이러한 동지회를 만들고 어, 그 정신을 계승하자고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육 년의 기사인데요. 어, 당시 전 대통령인 이명박 어, 대통령도 있고요. 네, 손학규, 이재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육삼 동지회 정기총회가 있었고요. 자, 이천칠 년도 기사고 서울지부 창립대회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죠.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쟁 주보자 계보도라고 해서 되어 있는데요. 이천칠 년 십이월의 기사이고 여기 보시면 이명박이라고 되어 있죠. 구국투쟁위원회 조직도라고 되어 있고요. 부위원장직을 수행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천육 년 기사가 되겠고요. 꽃다발 건네주는 이재오 최고위원에서 손학규, 이재오, 이명박 전 대통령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육삼 동지회 이천육 년 십이월에 정기총회였다고 하고요. 이천칠 년 삼월의 기사입니다. 육삼 동지회 서울시 지부 창립대회에 참석한 이명박 전 대통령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천칠 년도 이월의 기사입니다. 예, 팔 년에 이명박 대통령이 어, 새롭게 예, 대통령에 당선돼서 그 임기를 시작하는데요. 그 전년도에 이런 어, 육삼 항쟁 주도자 계보도라고 해서 밝혀진 사실입니다. 구국투쟁위원회 조직도라고 되어 있고요. 위원장의 이름이 있고 아래쪽에 부위원장으로서 이명박이라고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학창시절에 이명박 전 대통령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재판을 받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칠 년 삼월의 기사입니다. 한나라당 대선주자 이명박 전 서울시장이 이른바 육삼 세대 새 결집에 본격적으로 나섰다. 캠프 좌장격 이재오 당 최고위원이 회장직을 맡고 있는 육삼 동지회를 주축으로 해서 세를 넓혀 나가겠다라는 거고요. 자, 육삼 동지회 회원인 자, 손학규 전 경기지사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전 시장은 축사를 통해서 삼일운동, 사일구 혁명, 육삼 항쟁으로 이어지는 정신은 오늘날 대한민국을 이룬 초석이 됐다라고 하는데요. 자, 삼일운동은 아시다시피 일제시대 때 예, 천구백십구 년 자, 민족 자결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예, 자주와 독립의 그런 정신을 외친 거고요. 자, 사일구는 혁명이라고 되어 있지만 민주의거로 충분합니다. 체제를 바꾼 것도 아니고요. 어, 당시 천구백육십 년 부통령 선거에서 자, 이기붕과 이 자유당의 부정선거에 예, 들고 일어난 예, 국민들의 예, 운동이었죠. 자, 육삼 항쟁. 자, 앞에서 보셨다시피 대한민국 발전을 예, 가로막고 한일 간의 이 수교를 어, 하지 못하도록 한 것이 어, 이 육삼 항쟁인데, 예, 어떻게 이게 대한민국을 이룬 초석이 되었는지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역사를 왜곡해서 어, 인식을 하고 있다는 게 예, 굉장히 큰 문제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사십삼 년 전 우리가 학생으로서 뜻과 주장을 제시하는 데 그쳤다면, 자, 이제는 책임 있는 자리에서 해야 할 역할이 있다.
자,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요. 음, 육십 대 중반, 이 정도 되겠죠. 그래서 그 당시는 자신들의 주장을 관철시키지 못했지만, 자, 이번에는 해볼 수 있다라는, 예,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결코 대한민국, 어, 발전 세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이 잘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육삼 동지회가 박정희 군사정권에 대해 반대한 운동권 출신 인사들로 구성. 누차 말씀드리지만, 자, 민정이었죠. 자, 어쨌든 이 당시도 오팔육보다 더 앞선 세대, 예, 이 반박정희 세대가 바로 이 육삼 세대다. 자, 거기에 굉장한 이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자, 당내 대권 라이벌인, 자, 박근혜 전 대표, 박정희 전 대통령의 이제 딸이니까요. 어떤 자연스러운 그런 라이벌, 예, 구도가 또 이렇게 마련이 됐다라는 거죠. 자, 이전 시장은 육삼 동지회, 자, 초대 회장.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러한 역사의식 구조를 가지고 육삼 동지회 초대 회장이 되었고, 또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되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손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뭐 물론 여러 가지 뭐 사대강 사업이랄지 이런 훌륭한 사업을 잘 수행한 면이 있긴 하지만요, 역사 인식이 이랬기 때문에 어떠한 식으로 인사권을 행사했는지 참 우려스럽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천칠 년 사월인데요. 자, 이재오 한나라당 최고위원 겸 육삼 동지회 회장, 자, 십삼 일 부산을 방문해서 자, 부산시 지부 결성대회에 이제 참석을 했는데요. 자, 육삼 동지회는 시대 정신에 충실할 거, 뭐 Zeitgeist라고 하던데 굳이 이런 용어를 어, 가져올 필요가 있는가? 자, 과연 육삼의 그 항쟁 정신이 어, 시대 정신과 무슨 결부가 될 수 있는가? 아, 자, 그리고 육삼 동지회는 그 당시의 심정으로 돌아가 나라를 지키는 데 동참하겠다. 자, 그 당시 심정은 나라를 발전시키려는데 한일 수교가 어, 절실했던 예, 박정희 대통령의 발목을 잡고 어, 대한민국의 발전을 어, 저해하려고 했던 예, 수구 세력인데요. 그 수구 세력의 심정으로 돌아가서 나라를 지키는데 동참하겠다. 전혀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역사를 올바르게 인식을 하지 못하니까요, 이런 식의 말을 하게 된다라는 거고요. 자, 뭐 한나라당이 잘못할 경우 한나라당도 비판하겠다. 뭐 이미 한나라당은요, 그 전신이었던 이제 민자당, 자, 민자당은 천구백구십 년 일월에 어, 노태우, 김영삼, 김종필 이렇게 삼 당 합당을 해서 이제 만들어졌는데, 어, 이미 김영삼이라는 반체제, 예, 반박정희, 예, 인사가 들어와 앉았고, 그리고 대통령까지 됐기 때문에요. 음, 이미 제대로 된, 예, 대한민국 정신을 지키려는 정당이, 예, 아니게 된 거죠. 자, 그러한 정당이 한나라당이고 지금의, 예, 국민의힘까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좌초하는 대한민국을 바로잡는 호국의 길.
자, 호국의 길, 반미 친북 외교로 대표되는 현 정부는 낙제점이다. 자, 이천칠 년이니까 어, 노무현 대통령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런데 육삼 정신의 계승과 실천이야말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찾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과연 그럴까? 대한민국의 정체성은 박정희 대통령이 한일 수교, 어, 그리고 그 청구권 자금을 들여옴으로써 예, 발전을 할 수가 있었던 거고, 어, 무엇보다도 어, 자조, 협동, 뭐, 근면, 성실, 어, 우리나라를 어, 주인 정신으로서 지키겠다, 더 갖고 나가겠다, 발전시키겠다라는 것에 있는데, 어, 이 육삼 정신은 그것과는 상당히 거리가 멀죠. 어, 폐쇄적이고, 어, 어떤 외국과의 교역을 하지 말자, 특히 어떤 증오와 분노에 의해 가지고 어, 반일의 세뇌가 돼서 어, 반대를 위한 반대를 외쳤던 자들이고 아무런 대안이 없었습니다. 자, 그랬는데 어떻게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어, 이런 정신에서 찾을 수 있는지 예, 도무지 납득이 되지 않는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어찌됐건 사십삼 주년 예, 기념식이 예, 있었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또 모여서 예, 뭐 이명박 어, 뭐 후보를 이제 밀어주는 거죠. 자, 결국에 이천칠 년 십이월 예, 삼십일일에 어, 육삼 동지회 예, 정기총회 송년회 밤에서 이렇게 대통령 당선자 신분으로 예, 축하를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듬해 이천팔 년 이 광우병 난동에 의해 가지고 예, 본인도 이명박 하야하라, 어, 뭐 대통령 당선된 지 뭐 육 개월도 안 돼서 하야하라라는 이야기를 들은 예, 박정희 대통령처럼 예, 본인도 어, 이러한 취급을 받았다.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역사의 아이러니라고도 할 수 있지만, 아이러니가 아니라 올바른 역사를 예, 인식하지 못하고 또 그 흐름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체제에 대한 이 반체제 조직들, 아, 이 좌익 서클들, 아, 그리고 그들을 또 배후에서 조종하는 예, 세력들에 의해 가지고 이러한 난동이 이천팔 년에 일어났었다라는 거죠. 이천십팔 년도 정기총회의 모습입니다. 아베는 정신대 만행에 대하여 진정으로 사죄하라는 피켓을 들고 있는데요. 이 사람들이 정신대라는 게 무엇인지나 알고 이러는지 의문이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신대는 일 년 이제 태평양 전쟁이 발발하게 되자 공장에서 일을 할 수 있는 노동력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국민학교 졸업생 이상의 학력을 가진 여학생까지도 노동에 동원을 하게 되는데요. 자, 여기 지원을 해서 사람들을 뽑게 되었고요. 어, 당시 정신대로 활동했던 할머니의 인터뷰를 들어보게 되면은 그 조그마한 몸의 소녀가 자신이 살고 있는 그 나라를 위해서 어떠한 그런 애국적인 내가 활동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에 차고 가슴 두근거려 했다라는 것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도무지가 말이 안 되는 이야기고요. 여전히 자신의 정체성을 한일 굴욕협정 반대 주역이라고 합니다. 자, 반대를 했다라면, 그리고 자신들의 주장이 통했다라고 한다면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없는 겁니다. 발전된 대한민국이 없는 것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고 있는데, 이런 동지회를 이렇게 가만히 두는 게 나을지, 뭐 대한민국이 이런 집회, 결사의 자유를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단체가 유지되고 있는 것 같은데 참 이해할 수 없는 조직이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일본 대사관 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정기 수요 시위라고 돼 있고요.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해서 sexual slavery라는 단어까지 만들었는데요. 위안부라는 것도 굉장히 잘못 알려져 있습니다. 구십 년대부터 이 윤미향을 비롯해 그 당시 또 정신대라고 이야기했었죠. 그러니까 정신대와 위안부를 헷갈려 가지고 그렇게 이름을 붙였었는데, 이제 정의기억연대, 또 여기 정신대 문제 대책협의회라는 식으로 해서 들고 나온 겁니다. 흔히들 알려진 뭐 일본군이 여성을 뭐 강제로 납치해서 성노예로 삼았다, 이런 것은 다 허구입니다. 그런 사료가 존재하지 않고요. 일본은 법치국가이기 때문에 특히나 군인이 민간인을 상대로 그런 식의 법을, 어, 범법 행위를 저지르게 되면은 가차없는 가해지기 때문에 그런 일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문제를 삼고 나왔어요. 하지만 위안부라는 거는 어, 중간에 알선업자가 있으면서 어, 보호자에 없거나 아, 그리고 지원을 해서 가는 것이지 강제로 예, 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러한 사실을 무시한 채 예, 온갖 어, 거짓을 가르치고 그것을 사실로 착각해서 이렇게 청소년이 연단에 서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또 이 육삼 동지회 사람들이 가가지고 반일을 부르짖고 있는 겁니다. 보시면 여러 이제 승려들도 함께하고 있네요. 도대체 이 굴욕협정을 반대했다라는 이 사람들, 대한민국의 발전도 반대하고, 그리고 한미일 공동의 한 축을 이루는 일본과의 동맹도 또 반대를 하고, 과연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초석을 닦았는가, 대한민국의 발전에 무엇을 이바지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랬는데 자신들이 떳떳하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오십사 주년 기념식의 또 모습인데요. 자, 여기서는 학생운동의 역사적 의미라고 해서요, 유영렬 전 국사편찬위원회 위원장이라는 사람이 논문과 같이 예, 글을 실었습니다. 뭐라고 서술하는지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자, 육십사 년 유월 삼일 십만여 명의 학생들, 또 십만이라고 하는데 이 구체적인 숫자가 과연 그런가 의문이 들고요. 굴욕적 한일회담 반대와 박정희, 자, 또 군사정권 나옵니다. 자, 군사가 아니라 민간으로 이양이 되었었습니다. 퇴진을 외치며 데모를 벌였다. 사일구 혁명을 방불케 하는 대규모의 육삼 데모는 오일육 군사정권에 큰 충격을 주었다. 군사정권 아닙니다. 자, 그러므로 자, 박정희 정권은 서울 일원에 비상계엄을 선포, 이천여 명의 학생들을 체포, 육십여 명의 주동학생들을 내란 제목으로 군사법정에 세우고 수개월 동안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했다. 자, 계엄령이 선포가 됐기 때문에요. 이거는 법치에 의한 예, 당연한 처분입니다. 자, 그런데 또 이제 항일운동과 또 사일구 정신을 계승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 굴욕적 한일회담을 반대하는 육십사 년에 삼이사 데모에서 시작, 박정희 군사정권의 퇴진을 요구한 육삼 데모에서 절정을 이루었다. 자, 절정을 이루었다는데 예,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을 거고요. 계속 군사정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민정입니다. 자, 육십오 년에 한일협정 비준 반대운동으로 그 맥이 이어져 십칠 개월. 자, 그러니까 십칠 개월 동안, 어, 나라를 발전시키겠다는 이 박정희 정권의 발목을, 예, 부여잡고 놓지 않은, 예, 일을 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민주화, 예, 관련자 명예회복 및 보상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해서 자, 육삼 학생운동도 국가로부터 민주화 운동으로 공인되었다. 그러니까 자, 이 보상금을 이 사람들도 수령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배경에 대해서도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글이고요. 이 학자의 생각이 정리된 맺은말을 보겠는데요. 자, 육삼 학생운동은 올바른 근대 민족주의 운동이었다. 자신의 논문 쓰면서 올바르다라는 표현을 쓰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무엇을 보고 올바르다라고 표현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육삼 학생들은 군부독재 퇴진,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목표로 했다. 당시에 학생들도 민정이양이라는 것을 인지를 했습니다. 자, 맹목적 애국주의와 배타적 국수주의에 빠지지 않고 민족 자존의 입장에선 한일관계, 민족 자주의 입장에선 한미관계 등 국제관계를 올바로 정립하려 했다. 자, 이 사람들이 정말 올바르게 정립하려고 했다라면 어, 그 냉전 체제 하에서 한미일 관계를 공고하게 하는 쪽에 섰어야 하는데 이 사람들은 그 반대에 서 있던 자들이죠. 그러니까 지금 뭔가 굉장한 정신적인 어떤 착란을 예, 일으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사람들은 자유민주주의를 내포한 개방적 민족주의 운동으로 한국이 나가야 할 올바른 근대민족주의를 제시한 점에 역사적 의의가 있다라고 결론 내리는 것은 정말 허상이죠. 특히 이 민족주의 운동이라는 거는 개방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도 폐쇄적인 운동이죠. 따라서 자신들이야말로 어, 대한민국의 발전을 예, 잡고 가로막은 이 폐쇄적인 민족주의 운동을 했다라고 예, 깨우쳐야 하는데 아직까지도 이거를 개방적이었다라고 완전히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진보적인 자유민주주의 운동이었다. 진보라는 표현은 이 좌익들이 많이 쓰는 표현인데 어, 어떻게 이 표현을 들여가지고 사용하고 있는지, 자신들은 이 인민민주주의 예, 결이 다르다라고 하면서도 자유민주주의는 가진 자들의 보수주의적 성격을 띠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가진 자들과 덜 가진 자들, 이 좌익들의 갈라치기 서술을 가져다가 쓰고 있는데요. 자유민주주의 주창자들이 수구 꼴통이라고 매도되기도 한다. 육삼 학생들은 군사정권 아닙니다. 요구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추구, 보수적 수구적 입장을 취하지 않았으며 서민생활을 향상시키려는 민생경제의 확립을 강조했다. 도무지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보수적 수구적 입장을 취하지 않은 뭐 중도였다라는 말인지, 자, 그리고 서민생활을 향상시키려는 민생경제 확립이라고 하는데 스스로 땀 흘려서 일을 해보지도 않은 이 학생들이 어떤 식으로 강조를 한 건지 도무지 지금 알 수가 없거든요. 그냥 한일회담 반대를 했지 어떤 민생경제 확립에 대한 대안이나 제시가 있었는지 사료가 없습니다. 자, 없는데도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자, 한국 민주주의 운동에 이정표를 세웠다라고 하면서 또 사일구 민주정신을 자신들이 계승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총칼로 권력을 잡은 오일육 군사정권에 맞섰다. 자, 계속 군사정권 이야기가 나오는데 윤보선 대통령과의 제오 대 대통령 선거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십오만 표 차로 이겼기 때문에 대통령에 당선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육삼 학생들은 군사정권에 대해 항거의 문을 열어놓았다.
자, 그러니까 최초로 박정희 정권에 대항을 했다라는 것에 큰 의미를 예, 두고 있다는 걸 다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삼선개헌 반대, 유신체제 반대, 육 일까지 해서 문민정부라는 것을 만드는데 선구적인 역할을 했다. 문민정부는 예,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출범한 김영삼 대통령의 정부를 말을 하는 거죠. 자, 문민시대 이런 말, 그 당시 사람들은 굉장히 예, 좋게 생각을 했을지 몰라도 결과적으로 엘리트들, 즉 군대에서 미국식 민주교육을 받은 사람들보다도 어, 독단적으로 처리하고 대화를 하지 않는 이 김영삼 정권이 경제적인 타격을 받음으로써 국민 경제에 엄청난 위해를 예, 끼쳤다는 것을 보면은 어, 결코 우리가 가야 했었던 지향점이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그 전에 정권인 노태우 정부 역시 국민 투표로 선출이 예, 때문에 예, 직선제로 선출이 되었기 때문에 문민정부의 의미라는 게 예, 그렇게 예, 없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익의 숙주가 된 이 김영삼을 추종을 하는지 아니면 뭐 그렇게 높이 평가를 하고 싶은지 모르겠지만 문민정부라는 것을 창출케 한데 자신들이 선구적인 역할을 했다라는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에는 이명박 대통령이, 그러니까 육삼 동지회 초대 회장이었던 이명박 대통령이 배출됐다라는 것이 의미를 더해준다 라고 주장을 하죠. 그리고 건전한 국민경제운동이었다라고 합니다. 국민경제를 어떤 식으로 운동을 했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육삼 학생들은 한일협정을 계기로 일본의 경제 침투, 자, 경제 침투를 할지 침탈 이런 표현은 다 좌익들이 사용하는 표현이죠. 자, 특혜 재벌과 재벌 위주의 타락한 자본주의 경제를 비판, 자, 소시민과 중소기업 등 서민 위주의 건전한 자본주의 경제를 주장했다. 자, 이런 주장이 당시에 반대 시위에서 전혀 들리지도 않았고요. 결국에는 이런 외자를 도입해서 차관도 빌리고 하면서 우리나라 경제를 발전시키는데 정말 많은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이 한일 기본 조약이 될 수가 있는데, 그걸 반대했던 세력들이 이런 주장을 한다라는 거는 정말 황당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고요. 이렇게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허황된 주장을 무슨 논문인 양 이렇게 쓰고 있는 이 유영열이라는 사람의 사고 체계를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육삼 학생운동의 서민층을 위한 민생경제운동, 곧 건전한 국민경제운동, 한국경제가 나아가야 할 올바른 방향을 제시한 점에서 역사적 의의가 크다. 이 서민층, 어, 우리 모든 국민들이 다 같이 청구권 자금의 혜택을 지금 다 누리고 있는 거거든요. 어, 빈부간의 격차가 물론 크다라고는 하지만 대체적으로 정말 못 살던 최극빈층 어, 질도 어느 정도 향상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부의 분배도 어느 정도 어, 가능하게 됐던 게, 예, 그리고 상당히 높이 평가를 받는 것이 바로 박정희 정권 시절인데요. 그런 것은 다 도외시한 채 예, 이런 황당한 예, 주장을 펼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유영열 교수는요, 숭실대 문학사, 고려대 문학박사이고요. 뭐 여기서 이제 역사를 예, 전공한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국사편찬위원회 위원장, 자, 북경대 초빙 교수다, 남경대 초빙 교수다.
왜 또 중국과도 이렇게 관련이 있는지 참 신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쨌든 이런 황당한 정신세계를 가진 사람이 국사편찬위원회 위원장을 지냈다. 아, 그리고 그런 사관을 가진 사람이 이 책을 저술해가지고 어, 우리나라 아이들의 예, 머릿속에 담기는 정말 중요한 역사를 허황된 예, 소설로서 채워버렸다라는 게 글로서 예, 드러나는 것입니다.